안녕하세요. 아름들이 여러분, 계절사주의 자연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2025년 경금일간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금일간은 지난 3년이 인묘진 봄의 기간이었죠. 그래서 봄은 목의 구간이기 때문에 목 구간에서는 금은 바스라질 만큼 그 기운이 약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만큼 금에게 그렇게 유리한 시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오미 화 구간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그 시작이죠. 사화에서 경금이 장생을 하기 때문에 이 말은 이제 경금이 화극금해서 이 기간 동안 열심히 재련한다고 하죠. 열심히 훈련하고 노력하고 뭔가 도전해서 자신의 가치를 만들어야 하는 시기 중에 그 시작의 시기가 2025년 을사년의 사화의 의미가 됩니다. 을사년의 을목은 일간인 경금과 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을경합 금이라는 말을 해서 금의 기운이 이렇게 좀 더 도드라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 면에서도 금인 경금에게 유리한 시기고, 이 을목은 정재라는 십성인데 이것이 일간과 합을 했다 하는 것은 재성이라는 금전적인 거, 나의 목표 이런 것들이 내가 취하기 아주 유리하다, 유리한 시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금전이나 재물적인 것, 내가 정한 목표 이런 것을 이루기에 아주 좋은 시기다 이런 의미입니다. 사화의 시기적 의미는 말씀드렸듯이 이제 내가 화극금에서 재련해야 되는 시기이다. 어떤 것을 무단히 연습하고 노력해서 나의 가치를 만들 시기이다 하는 것이고, 사중의 지장간에는 무경병이 있죠. 그러면 얘들은 경금에게 편인이 되고 비견, 편관이 됩니다. 하나하나 들여다보면은 편인이라는 것이 특수한 분야, 그래서 전문 직종의 자격이나 자격이나 인허가, 인증받고 허가받는 것, 이런 것입니다. 하지만은 이 지장간 안에 무토는 경금과 병화를 보좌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이 토가 천간에 드러나지 않는다면 이런 것이 크게 강하게 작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고 또 다음 경금 비견은 이것이 지장간 안에 있는 것은 근을 가지고 있다. 나의 뿌리가 된다. 경금은 내게 힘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무도 지지에 뿌리가 있으면은 그 힘이 강하듯이 이렇게 장생으로, 비견이 또 장생으로, 장생은 갓 태어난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기운으로 잠시 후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나에게 일단 여하튼 도움이 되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이 도움된다. 내가 힘을 받고 있다. 이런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병화편관은 이것은 기술이나 기회적인 속성보다는, 속성은 아니고 이것보다는 사회, 조직, 체계의 관계 형성에 이런 것에 도움이 되는 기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직함을 얻는 것, 직위를 가지는 것, 이러한 것이 이 사중병화의 경금에 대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을사년의 경금은 특수 전문 직종의 자격이나 인허가에 대한 관계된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하기에 뿌리를 가지고 있으니 힘이 있다는 것은 내가 주체가 되어서 이렇게 열심히 도전해볼 마음을 낼 수 있는 시기다 하는 것이고, 병화 편관으로 인해서 직위나 직함을 좀 얻을 수 있고 승진이나 발전에 좀 도움이 되는 운이다. 그런 것이 아무래도 기술 예술 속성보다는 사회 조직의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되는 기운으로 들어온 것이다 하는 것이 을사년의 기운입니다. 자, 사화에서 경금은 장생을 합니다. 장생의 기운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이것이 우리가 갓 태어난 아기와 같다고 해서 기쁨과 축복을 의미하고 온화함, 또 발전하는 것, 그리고 무엇을 계승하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장생의 에너지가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경금은 4년에 안락 형통한 상황이다.
형통한 운이다. 그리고 곤란한 일이 있어도 어떤 지인이나 주변 사람의 도움으로 쉽게 해결될 수 있는 시기이다. 그리고 승진을 할 수도 있고 어떤 거 후계자를 만나는 것도 되고 내가 후계자가 되는 것도 되고 무엇을 승계를 받는 운, 승계받는 운이다. 이런 것이 내년 장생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장생은 굉장히 복덕 있는 그런 에너지이기 때문에 어떤 것을 이어받는 것이나 뭐 누구에게 도움을 받는 것, 그리고 뭐 발전하고 주변 사람에게 이제 예쁨 받는 것, 그런 것들이 내년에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2025년에 경금은 일단 재성과 합을 하는 것도 아주 반가운 모습이고, 특히 정재는 무엇인가 안정적이고 그런 재물이기 때문에 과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은 그런 상황이고, 지지 장생을 달고 와서 또 사중에 경금이라는 자신의 근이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시기인데, 그것이 그래도 막 이제 사화는 사유축으로 금으로 이제 가는 첫 시작이기 때문에 막 결과가 드러나지는 않지만 내가 어떤 앞으로 일을 도모하고 시작하고 하기에는 아주 긍정적인 좋은 해입니다. 이런 기운을 잘 이제 사용하셔서 계획을 짜시기를 바랄게요. 또 이제 한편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사오미 화 구간에서는 강해지는 것이 화와 또 토, 화토동법으로 우리 화토가 강해진다, 강하다 하는 것은 화는 경금에게 관성이 되죠. 그리고 토는 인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관성과 인성의 기운이 내년 한 해는 경금에게 강한 시기다 하는 것이고, 반대로 그 수, 화 구간에서 수는 기운이 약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수는 식상으로서 이제 자유함, 자유로움, 뭐 이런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좀 덜하다. 내가 자유롭게 행동하고 그럴 때는 아니다 하는 것이고, 이렇게 화토가 강하다 하는 것은 통제적인 환경이다. 그리고 규칙이나 규범을 준수해야 하는 그런 환경에 놓인 것이다 하는 것이고, 그런 환경에서 내가 또 재와 합을 했기 때문에 얻을 것이 많은 해이다. 얻을 것이 많은 해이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을사년이 어떻게 이제 다가오는지, 경금에게 어떻게 다가오는지 좀 감이 잡히시나요?
자, 경금은 사지에서 장생인 반면 신금은 겁재가 되죠. 나에게 겁재는 올해 사에서 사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금일간은 내년에 어떤 경쟁구도 놓인다면은 자신이 좀 유리한 시기인 것도 이제 참고하시면은 좋죠. 이런 것들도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사중의 병화와 사중병화, 을목, 경금의 조합은 아주 유정하다고 하죠. 어떤 쪽으로 사회생활에서 내가 어떤 신분과 직위를 갖추기에 좋은 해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경금일간들은 내년에 사주가 물론 한쪽으로 치우치고 뭐 이런 해수나 뭐 이런 사회상충이 있거나 하면 이런 것들이 오늘 방해하고 뭐 변수가 좀 발생할 수는 있겠지만 웬만해서는 이렇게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아니라면은 금전적인 재물운이 좋지 않을까 하는 것이 또 이제 그런 <laughs> 기운도 참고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을 바탕으로 우리가 뭐 이렇게 직장인 분들도 한번 보고, 그리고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보고, 또 공부하는 학생분들도 이렇게 나눠 볼게요. 물론 이 일간 하나만 가지고 이것을 본다는 것은 다소 정확도는 떨어지죠. 하지만 그래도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대략의 흐름 정도라도 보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직장인들 을사년이라는 것은 을경합을 했죠. 그러니 단체 조직에서 협력관계에 놓인다 하는 것이 됩니다. 협력관계에 놓인다. 그리고 을병으로 그 병화의 영향력으로 재생살 하니까 승진이나 발전운이 있다. 병화가 편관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 힘겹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물론 스트레스가 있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경금은 이 사화가 장생지로서 마땅히 수행해야 하고 수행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할게요. 할 수 있는 업무이다.
그에 따른 뭐 스트레스는 어쩔 수 없다. <laughs> 그런데 뭐 우리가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는 뭐 감내해야 되는 일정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직에서 협력하고 잘 일을 수행하신다면은 승진 발전이라는 좋은 기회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자, 사업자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재성과 합을 했다는 금전의 그리고 정재이기 때문에 금전 흐름이 안정적이다 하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러니 내년은 대인 관계를 잘 형성해야 되는 시기다. 이런 걸 할 시기다 하는 사유이기 때문에 이 특징을 잘 활용하셔서 한다면은 주변의 인맥을 활용 가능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런 거 참고하시면 안정적인 금전 흐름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자, 학생분들 같은 경우는 화토 기운, 관성과 인성 기운이 강하다는 것은 학생들은 자유롭게 이렇게 자신의 그 놀이문화를 추구하기보다는 딱 자신을 통제하고 이렇게 해서 공부를 잘 하고 주어진 책무를 잘 맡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주 긍정적이고 자격을 취득하기에도 유리한 시기이다. 그래서 학업에도 도움이 되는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세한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은 개인 상담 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또 경금일간 연애운, 우리 2025년에 미혼분들 연애운은 어떠한가 남녀 모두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사중에 병화가 편관으로 있죠. 그러니 아무래도 나를 과하게 통제하려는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다. 하지만 나를 리드해주는 것이 나쁘지는 않다. 나쁘지 않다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완전히 내가 원하는 나의 내 스타일은 아니다. <laughs> 아니다.
그런 애매한 관계죠. 지나치게 나를 컨트롤하고 통제하는 남자일 수 있고, 그런 나를 통제하는 것이 나쁘지 않게 느껴질 수 있고, 하지만 내가 완전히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다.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남자분들은 자, 재성과 합을 했습니다. 그것도 정재와. 그러면은 완전 내 스타일의 여자와 만나고 계셨던 분은 결혼도 가능한 시기입니다. 아주 경금에게 좋은 시기죠. 그래서 뭘 해도 잘 통한다, 통하고 사이가 아주 애틋하다, 애틋함, 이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여자분보다는 경금 남자분에게 이 운이 더 좋고, 그리고 우리가 단편으로 봤을 때 뭐 이 정재라고 해서 여자로만 보는데 일간과 합을 한다면 경금 여자분이라고 하면 이렇게 좀 다소 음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 남자친구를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좀 이렇게 유하게 이렇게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 면에서 경금 연애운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한 해입니다. 그래서 끝으로 경금일간에게 뭐 2025년을 뭐 한마디로 말해보라 한다면은 저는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한 그 시작 단계이다. 그러니 뭐 두려워할 것 없고, 오히려 경금은 이 화의 시기를 기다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을목이라는 경금이 좋아하는 요소를 이렇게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무엇인가 득한다, 소기의 성취, 소득, 이득, 성취가 더 맞겠네요. 성취함이 있는 한 해일 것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금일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영상 도움 되셨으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경금일간 2025년 모두 화이팅!